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자, 이차 함수 y는 x제곱 위의 점 일, 일, 여기 일, 일입니다. 자, 일, 일에서 접선이 엘원이다. 우리 이 접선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P라는 요점 보이시죠? 자, 여기가 일, 일입니다. 자, 요 직선은 지금 일, 일을 지난다는 소리지. 그래서 요 직선을 자, y는 기울기는 몰라. 그래서 m이라고 할게요. 자, 일, 일을 지나니까 x 빼기 일 더하기 일 요렇게 생겼겠죠? 자, 그럼 이 둘이가 자, 접한다는 얘기니까 여러분 판별식 쓰면 되겠죠? 판별식 d는 영이다를 쓰시면 돼요. 접하니까 교점이 하나잖아. 자, 그래서 x제곱하고요. 자, m에 자, x 빼기 일 더하기 일. 자, 모두 좌변으로 넘길게요. 자, 마이너 엠엑스 자, 플러스 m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자, 접한됐으니까 교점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근을 가져야 되겠죠? 판별식 d는 영입니다. 자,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m제곱 마이너스 사엠 플러스 사는 영이 되어서 완전 제곱 되는 거 보이실까요? 네, n 값은 영이 된다, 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이를 대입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요, y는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요 직선이 이 y축하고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했으니까 자, 이 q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요 엘투라는 직선은 이 P라는 점을 지나면서 이 엘원하고 수직이더라 이 소리인 거야. 자, 우리 두 직선이 수직일 조건 아시죠? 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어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자, 마이너스 자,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되고요. 자, 요 아이도 일, 일을 지나야 된대. 우리 y절편 찾아줄 거거든요. 자, x에 일을 대입했을 때 y도 일이 되려면은 뒤에 자, 이분의 어, 삼이 붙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엘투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어. 자, 그 다음에 이 엘투하고요, 이 포물선이 만나는 교점이 여기 R이라는 거야. P가 아닌 점을 R이라고 하재. 그러면 또 R의 좌표를 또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R은 뭐하고 뭐의 교점이다? 얘하고 얘의 교점이니까 또 이렇게 연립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제곱은 마이너스 자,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이고 자, 이를 곱한 다음에 모두 좌변으로 넘겨볼게. 그럼 이엑스 제곱 자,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되죠. 자, 그럼 일, 이 하고 자, 이게 마이너스 일, 삼 하면 될까요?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고 얘는 삼이고 더하면 일 됩니다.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주시면 x 빼기 일, 자, 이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니까 자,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p가 아닌 점이 r이니까 그때 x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 자, y값은 이 r이라는 점은 y는 x제곱 위의 점이죠. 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사분의 자, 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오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세 점의 좌표를 다 구했어요. 그래서 요 삼각형의 뭐를 구하라? 자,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수직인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를 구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우리는 사선 공식을 쓰셔도 되고, 자, 구하는 방법은 어, 많습니다. 자, 근데 점의 좌표를 찾아놨기 때문에 우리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자, 피큐. 자, 피큐는 자, X좌표끼리 빼서 제곱 일, Y좌표끼리 빼서 제곱 자, 사죠. 그래서 루트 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피알, 피알도 한번 구해봅시다. 자, X좌표끼리 빼서 제곱. 자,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얼마니? 자, 이분의 자, 오가 되죠. 자, 제곱하면 사분의 이십오야. 자, 사분의 이십오 더하기 자, Y좌표끼리 빼서 제곱이야. 그럼 일에서 사분의 구를 빼면 자, 사분의 자, 요거에서 요걸 뺄게요. 사분의 구에서 일을 뺄게요. 그럼 사분의 오가 되죠. 자, 제곱하면 십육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자, 십육분의 이십오가 돼서 자, 먼저 얘들아 이십오 근호 바깥으로 뽑아낼게요. 자, 그리고 그럼 나머지가 사분의 일하고 십육분의 일이잖아. 그럼 십육으로 통분해 주시면 자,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분모 십육도 사로 빠져나오죠. 요렇게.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요. 자, 이분의 일. 자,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 루트 오. 자, 곱하기 자, 사분의 오 루트 오만 계산해 주시면 되더라. 자, 그럼 분모는 팔이죠. 자, 루트 오하고 루트 오 곱하면 오죠. 자, 오, 이십오가 되어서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때 사십 에스를 물었습니다. 자, 따라서 사십 곱하기 S를 물었으니까 자, 여기에 사십을 곱해주면 되지. 그럼 얘는 오가 되고요. 자, 얼마 됩니까? 오, 이십오, 백이십오. 그렇죠? 정답은 백이십오가 되겠네요.